안녕하십니까. 알면 돈이 되는 바른 홍콩세법 차택인입니다. 어, 지금 이제 사업소득세 세 번째 시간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예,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죠. 예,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예, 홍콩세법, 음, 뭐 홍콩에 세금 별로 없다 해서 그냥 가볍게 여길 건 아니고요. 그건 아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요. 홍콩도 여러분, 어, 홍콩에도 회계사 있고 세금 하는 사람들 다 있어요. 그분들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아요. 예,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보기에 어, 경외소득에 대해서 면세다라고 하니까 세금 별로 낼 거 없다라고 아시는 건 맞는 이야기고요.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보시면 예, 공부할 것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렇다고 겁먹지 마시고 저와 같이 잘 진도 따라오시면 우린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사업소득세 어, 세 번째 시간으로 지금 우리 팔 페이지 보고 있죠. 예, 지금 팔 페이지 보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어, 비용에 관한 거예요. 사업소득세, 법인세에서 비용으로 인정받을 게 뭐가 있는지 해서 어제, 어제 아니었죠. 지난 시간이었죠. 지난 시간에 공제 가능 비용에서 예, 일반 공제, 일반적으로 비용들이 어떤 것이 되는지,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시간에서 특별공제로 법인세, 사업소득세 계산할 때 예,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좀 특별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특정 영역에서 홍콩은 세무상 감면 혜택을 제공해서 기업이 다른 상대와 공정한 환경에 경쟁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건 아래 내용 포함한다 라고 해서 돼 있어요. 예, 좀 약간 광고 문구 같죠? 예, 제가 쓴 게 아니라 홍콩 세법에 그렇게 써 있어요. 예. 양가로 일 번, 특별공제 양가로 일 번, 우리는 지금 팔 페이지 보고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교재 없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가서 다운을 받으시거나 일일이 다운받기 싫으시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크몽 가셔서 한 번에 책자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 아니니까 구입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자꾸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이러거든요. 예, 그래서 한 번에 쭉 인쇄를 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한 번에 사시면 돼요. 예, 얼마 안 비쌉니다. 양가로 일 번 특별공제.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및 기계장치의 구입. 그 다음에 슬래시 쭉 하세요. 구입하고 나서 슬래시, 슬래시 딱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컴퓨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에 관한 모든 지출에 대해서는 즉시 상각을 허용한다. 왜냐면요, 지금 이게 여러분 영어를 번역한 거다 보니까 제조업과 관련된 이라는 게 컴퓨터 하드웨어까지 물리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들 가끔 하세요. 아니라고요. 어디까지 끊어진다고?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및 기계장치의 구입으로 다 끊어져요.
예, 그 다음에 컴퓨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에 관한 지출은 다른 별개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끊어진다고 보시면 돼. 왜냐하면 그 아래 거 보시면 상업 용도로 사용하는 건물의 리모델링으로 인한 지출은 오 년 이내. 뭔 말이에요? 바로 위에 있는 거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기계장치 쪽 이런 건 뭐예요? 공장이죠. 예, 제조업 이쪽 산업용. 어, 여러분 지금 이 교재에서도 제가 번역할 때 약간 왔다 갔다 하는데 공업용, 산업용 이거 다 영어로 industrial이에요. 예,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제가 산업용 했을 때 공업용이고 공업용, industrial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예, 그게 아니고선 대응되는 게 뭐예요? 상업용. 상업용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기계장치 등에 대한 구입, 이거는 즉시 비용 떨 수 있다라는 이야기. 여러분 지금 우리 회계 공부해요? 아니면 세무 공부하고 있어요? 세법 이야기예요. 예, 회계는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연도별로 상각을 해야 되겠죠. 정액법을 쓰든지 정률법을 쓰든지 상각을 해야 될 거고요. 근데 세무상으로는 지금 한 번에 비용 떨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일단 다시 한번 보고 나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기계장치 설비들은 즉시 상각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공업용이 아니어도 컴퓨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상업용도 있겠죠. 여러분이 일반 저희 회계법인에서 쓰는 것들, 컴, 컴퓨터, 그 다음에 뭐 엠에스 워드, 그 다음에 뭐 회계 프로그램, 기장 프로그램 이런 거 다 어떻게 즉시 비용 떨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양가로 이 번 상업용도로 사용하는 건물의 리모델링으로 인한 지출은 오 년 이내의 기간에 걸쳐서 상각이 허용된다. 상업용도는 공업용도보다 세법상 약간 혜택이 좀 작은 거죠. 예, 공업용, 산업용에 대해서는 즉시를 떨어주는데 상업용에 대한 일반 오피스죠. 사무실에서 쓰는 거에 대해서는 몇 년이요? 오 년간 비용을 상각으로 떨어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여기 보면 양가로 일 번부터 다시 한번 다시 볼게요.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및 기계장치의 구입에 대해서 즉시 전액 비용 떨 수 있다라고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 수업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아마도 아마도 이 홍콩세법을 한국 회계나 한국 세법의 기초가 없이 들으신 분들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없으실 겁니다. 한국에서 회계나 세무를 하셨던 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실 건데, 첫 번째 이 문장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기장치를 당해연도에 즉시 비용 떨 수 있다라고 말했을 때 마음에 약간 어, 불안함, 불안함, 불편함이 느껴지셔야 돼요.
예, 왜냐면 한국 세법 회계를 공부하신 분들은 결산조정, 신고조정이라는 걸 여러분이 한국 세법에서 공부하셨을 거예요. 결산조정과 신고조정. 예, 여러분 제가 시간 드릴게요. 네이버에다가 빨리 한번 쳐보실래요? 결산조정. 예, 그 다음에 신고조정. 네이버를 빨리 치시면 결산조정과 신고조정에 대한, 예, 그, 뭐 카페에서 누가 쓴 걸 아니더라도 그 기본적인 사전만 검색하더라도 말이 나올 겁니다. 결산조정, 신고조정을 찾으시면, 예, 제가 시간 한 삼십 초 드릴게요. 기본 사전, 뭐 사전에도 나올 거예요. 시간 드릴게요. 뭐 교재다 다 안 실어놓고 뭐 이렇게 교재가 부실하냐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여러분 제가 찾는 즐거움을 드리려고. 제가 못 찾아서 한 거 아니에요. 음. 찾으셨죠? 음. 결산조정은요, 여러분, 결산조정은 회계상 비용 처리를 해야지 그 일부를 갖다가 세법에서 평가해서 비용으로 받아주는 거예요. 예. 회, 회계상 비용을 처리 안 했다. 그러면 세법에서 비용 인정해 줄 방법이 있다, 없다? 결산조정 항목에 대해서는 없다라는 겁니다. 회계 처리를 네가 먼저 했어야지 세무조정에서 한도 시부인을 한다든지 세법상 비용을 인정해 주는 게 결산조정 항목이고요. 신고조정 항목은 회계 처리를 안 했다 하더라도 세법상 입금산입, 손금산입 통해 가지고 예, 과세표준으로 조정하는 과정을 해줄 수 있는 게 신고조정이에요. 신고조정은 회계 처리를 안 했어도 세무조정 과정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주는 게 신고조정인 거고요. 결산조정은 회계 처리를 했었어야만 그 중에 일부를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대표적인 게 여러분, 결산조정의 대표적인 게 감가상각비예요. 회계상 비용으로 때려 넣었어야지만, 예, 전표 처리, 기표 처리를 했었어야지만 그 중에 일부를 세무에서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다시 볼게요. 양가로 일 번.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및 기계장치 구입은 전체 다 홀랑 그 당연도에, 첫 해연도에 비용으로 인정해 준다. 이게 뭔 말입니까? 회계는 회계이기 때문에 정액법 또는 정률법으로 상각비 처리했겠죠. 근데 세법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홍콩에서는 전액 다 비용으로 해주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럼 홍콩에서는 이게 지금 신고조정이라는 이야기예요. 한국에서는 법인세법상에서 감가상각비가 결산조정 항목이어서 여러분이 마음이 좀 불편하셨어야 돼. 어?
이거 어떻게 전체 다 비용 인정하냐? 아니라 홍콩은 뭐라고요? 신고조정 항목입니다. 감가상각비가 신고조정 항목이에요. 그래서 회계상으로는 그냥 여러분이 하던 대로 예, 감가상각비를 갖다가 정액법, 정률법 따라 넣으셨다면 심지어는 감가상각 회계상 처리 안 해도 돼요. 올해 생각 하나도 안 했어. 예, 뭐 십이월 삼십일일 날 했어요. 그래서 하루밖에 안 돼서 아예 안 했습니다. 오케이. 그렇지만 그 해에 세무상으로 다 비용 인정할 수 있어요. 세무조정을 넣을 수 있어요. 뭐라고요? 홍콩에서는 감가상각비가 신고조정 항목이다. 음. 이런 설명 안 하고 그냥 줄줄줄 읽으면 여러분 홍콩세법 그냥 한국세법 모르는 사람들이 막 설명하는 거고요. 세법에 수준 낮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수준 좀 되는 사람이죠. 예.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런 수업 듣기 쉽지 않아요. 예. 예, 그 다음에 해서 제조과 관련된 거에 대한 기계장치 즉시 다 전액 당해년도 비용 떨 수 있다. 몇 번 강조드려요. 네, 컴퓨터와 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다 즉시 상업용이라도 당해년도에 즉시 비용 떨 수 있다. 그 다음에 상업용도에 대한 건물, 뭐 리모델링 비용, 인테리어 비용들은 오 년간 한다. 그 다음에요. 양가로 삼 번이요. 조건을 충족하는 채권 및 어음으로 얻은 수익은 면세 처리가 가능하다. 예, 법적으로 면세, 면세, 국공채 발행했어요. 면세라고 해서 당연히 면세로 해줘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특별공제. 마이너스 친다는 거예요. 회계상으로는 이익 잡아놨을 거 아니에요. 그쵸? 회계상으로는 면세 채권 돈 들어왔잖아. 이자 들어왔잖아. 그럼 면세 수익을 해서 장부에 안, 안 잡았을 거예요? 안 잡으면 안 되지. 예, 면세 채권 사는데 이익 들어오면, 이자 들어오면 당연히 이익으로 잡아놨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예, 입금 불산이 해서 이익 아니다라고 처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사 번, 역외보험의 위험성이 있는 재보험자의 재보험 업무에서 산정된 이익과 관련된 역외보험의 위험이 있는 전속보험업자의 보험 업무에 산정된 이익과 과세에 있어서 우대세율이 적용된 어쩌고저쩌고 한 거. 예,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이렇게 읽었어요? 우리랑 거래 멀, 거리가 멀죠? 보험업자 중에서도 예, 재보험이요. 보험회사들이 자기가 리스크 커버가 안 될 때 어떻게 해요? 그 위에 있는 왕보험회사가 있어요. 몇 개 없어요, 세계적으로. 그쪽에다 걸 때 그걸 재보험이라고 그래요. 예, 우리랑 관계가 아주 멀다. 예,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 중에서 보험회사에 관심이 있거나 보험업을 하시는데 홍콩에서 관심이 있으시면 전체 따로 컨설팅 계약을 맺으시면 제가 강의를 해드려요. 예, 이거는 좀 멀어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면 혼란만 드리니까 제가 이렇게 대충 막 읽었어요. 네, 양가로 사 번. 예, 보험 업무에 대해서는 예, 그냥 넘어갑시다. 예. 양가로 오 번.
홍콩의 공인금융기관에 예치한 예금에 대한 이자 수익은 면세 대상에 해당한다. 예, 이건 이제 알겠죠? 예, 이건 모르신다. 이건 좀 문제 있어요. 벌써 제가 수업 시간 세 번, 네 번째인데, 예, 몇 번째 말씀드리는데 이거 지금 이해 못 하시면 안 돼. 이게, 예, 외울 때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금융기관이 이자 수익을 수령하거나, 예, 금융기관에게 발생한 이자 수익은 해당 사항 없다. 뭔 말이에요? 금융기관이 벌어들인 이자 수익은 과세하겠다는 이야기죠. 예, 일반적인 홍콩 기업이, 예, 은행에 예금해놨을 때 그거는 면세지만, 면세소득이지만 금융기관이 벌어들인 이자소득에 대해서는, 예, 그거는 과세 안 하면 홍콩, 홍콩 정부가 먹고 살 방법이 없어요. 예. 양가로 육 번이요. 음. 예, 증권 및 선물조례 제오백칠십일 장에 따라서 허가되거나 등록된 법인 및 공인금융기관의 역외 펀드에서 발생한 이익은 면세 대상이다. 역외 펀드 당연히 면세겠죠. 예. 그 다음에 즉, 어, 증권, 선물계약, 외환계약 등의 홍콩 내 거래로 구성된 역외 펀드로부터 파생된 이익, 역외 펀드로부터 파생된 이익 줄치시면 돼요. 그 다음 가래 열고, 예, 비거주자인 개인, 비거주자인 개인, 파트너십, 부동산 또는 법인의 신탁 관리자에 대한 세금이 면제된다. 예, 뭐가, 뭐가 면제돼요? 역외 펀드로부터 파생된 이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면제된다죠. 괄호 열고 닫고는 여러분 그렇게 공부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우리는, 어, 예, 우리는 일반적인 수준에서 역외 펀드에 대해서 발생한 소득은 면세다까지만 아시면 돼요. 더 같이 들어, 깊이 보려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비거주자인 개인 파트너. 이게 영어 번역 때문에 그래요. 이건 비거주자인 개인, 비거주자인 파트너십, 비거주자, 비거주자인 부동산 또는 비거주자인 법인의 신탁 관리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비거주자 앞에 계속 걸려요. 예, 영어로 해서 비거주자에 해당하는 개인, 비거주자인 파트너십, 비거주자인 부동산 또는 법인 신탁에 대한 세금이 면제된다. 예, 역외소득이고 비거주자인 경우에 대해서, 예, 지금 일단 우리는 먼저 역외소득은 면세라고 배웠죠. 이제 두 번째로는 또 뭐예요? 비거주자인 경우에 면세된다는 게 가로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겠어요? 예. 그런데 또 보시면 아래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펀드의 구조와 중앙관리 및 통제 지역, 특정 조건 적용에 관계없이 역외 펀드에 대한 면세가 모두 펀드로 확대 적용한다. 음.
괄호 안에 있어서는 뭐였었어요? 역외 펀드 중에서도 비거주자인 관리자, 그 회사가 역외 펀드 투자, 그 펀드 관리자, 펀드도 은행이 관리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은행이든지 금융기관이든지 펀드 회사가 관리해야 되는데, 그게 역외 펀드 수익 중에서도 역외 관리자, 역외 회사가 벌어들인 거는 면세를 한다고 했었는데, 맨 아래 줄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역외 펀드에 대한 관계없이 뭐예요? 펀드의 구조와 중앙 관리 및 통제 지역, 이게 뭔 말이냐면 어, 위에 괄호 있는 비거주자인 파트너십, 비거주자인 개인, 비거주자인 법인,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아, 쉽게 말씀드리면 이전에는 역외 펀드라 하더라도 어느에 대해서 면제를 줬다? 비거주자인 개인, 비거주자인 파트너십, 비거주자인 법인에 대해서 면세를 줬는데, 지금은 뭐라고요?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는 비거주자 여부가 필요 없다는 거죠. 펀드의 구조와 중앙관리 및 통제 지역이 역외가 아니어도 된다. 결론은 뭐예요? 심플하게 말하면 그냥 역외 펀드는 이제는 무조건 다 예, 비과세 소득이다, 면세 소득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설명을 제가 안 드리려고 했는데 또 호기심 많은 분들이 자꾸만 물어보니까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핵심은 뭐예요? 역외 펀드로부터 과세된, 파생된 이익에 대한 세금이 면제된다. 지금은 역외 펀드는 다 면세다라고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음. 그 다음에요. 그 다음 페이지요. 양가로 칠 번. 특정 환경보호 설비의 자본적 지출액은 가속상각 처리가 가능하다. 음, 환경보호 설비에 대한 게 포인트예요. 환경보호에 대한 설비는 가속 처리가 가능하다. 환경보호 기계 및 설비에 대한 자본지출에 대한 백 퍼센트 비용 처리할 수 있고, 여러분 환경보호가 아니어도 공업용 기계장치 등 어땠었어요? 우리 앞에서 보시면, 예, 앞에 다시 오시면 양가로 일 번에 뭐라고 써 있어요? 제조업과 관련된 공업용 설비 기계장치는 어차피 취득한 해에 다 백 퍼센트 비용 인정이 가능한 경우였었죠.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양가로 칠 번에서 보시면 나와 있는 것처럼 환경보호가 아니어도 기계장치는 원래 다 백 퍼센트가 됐었어요. 그 다음에 예, 건물이나 구조물의 일부를 구성하는, 어, 친환경 장치는 매년 이십 퍼센트씩 오 년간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이것도 역시 앞에서도 보면 마찬가지죠. 상업용 건물 같은 경우에도 공업용은 백 퍼센트 가능한 거였었고 상업용도 이십 퍼센트씩 오 년간 가능하다는 거였는데 지금 뭐라고요? 예, 친환경인 경우에는 똑같은 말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 뭐로 써놨겠어요? 예, 맨 아래가 남아있죠? 예, 이천십팔 십구 과세년도부터 홍, 어, 환경보호장치에 지출한 자본적 지출은 백 퍼센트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 예, 여러분 일반 기업도 상업용 건물도 환경보호장치 할 수 있죠?
예, 일반, 일반 건물, 상업용 건물에서도요, 여러분, 식당 같은 것도 있죠. 오수 나가고, 폐, 어, 나쁜 공기 나가고요, 쓰레기 많이 나가고, 폐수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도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상업용이잖아요. 공업용 아니죠. 그런 경우에도 환경 보호하는 거라면, 뭐, 공업용만 옛날에 백 퍼센트 됐었는데 지금은 뭐라고요? 상업용도 환경 보호가 들어가면은 즉시 백 퍼센트 당해년도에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뭐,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차량 구입과 관련한 비용은 첫 해에 백 퍼센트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예, 이것도 환경이니까, 예, 공업용이든지 상, 상업용이든지 신경 안 쓰고 친환경 차량 다 백 퍼센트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요. 그 다음에 예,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이후에 요건을 만족하는 기업이 특정 대출, 특정 기업 서비스, 예, 이거 넘어가세요. 예. 예, 우대세율을 적용할 수 있다. 별 이야기 아니니까 넘어가세요. 예. 양으로 십 번, 특정 조건에 부합하는 경우 홍콩에서 그룹 내부 융자 업무를 하는 법인이 홍콩 이외에 소재한 관련 법인으로부터 통상적인 조건으로 대출을 받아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이후 또는 그 후에 지급하는 이자 비용은 세무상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 예, 여러분 여기 볼게요. 이게 그룹 내, 어, 뭐라고 그러나, 파이낸싱 법인이죠. 은행은 아니고요. 에스크로를 갖다 운영하는 법인이죠. 지금 여기는 홍콩이에요. 예. 홍콩인데, 지금 저기 홍콩이죠. 그룹 내 에스크로 법인이에요. 예, 근데 돈을 어디서 땡겼어요? 해외에서 땡겼죠. 경외에서, 역외에서 돈을 땡겼어요. 한국에서 땡기든지 미국에서 땡기든지 돈을 역외에서 땡겼어요. 땡긴 돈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같은 계열사 쪽에다가 에스크로 통해서 돈을 빌려줬죠. 이쪽도 당연히 홍콩이죠. 홍콩의 A사, B사, C사 다 계열사죠. 네, 에스크로 법인이에요. 에스크로. 에스크로를 운영하는 법인이에요. 음. 그럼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건 홍콩 내 거래잖아요. 예, 홍콩 내 거래. 돈을 빌려주면 에스크로 법인이 돈을 빌려주면 돈을 다시 받아오겠, 이자를 받아오겠죠. 예, 이거 금융기관이에요? 아니면 일반 법인이에요? 에스크로 법인, 일반 법인이죠. 그러면 이자 받아오는 거, 돈 빌려주고서 이자 받아오는 거, 옛날에 과세 잡아야 돼요? 아니면 면세예요? 기업들이 일반 기업들이 주고받는 거.
과세죠. 과세죠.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요, 어때요? 수익이 과세로 들어오죠. 그럼 그에 대한 원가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공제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공제해줘야죠. 예. 해외에다가 지급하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 경우의 성격이 맞긴 맞아요. 해외 거래잖아. 해외에서, 해외에다 이자 지급해야 되죠. 예. 근데 이쪽에서 홍콩 내에서 벌어들인 이자 소득이 과세가 되니까 해외로 지급하는 적절한 이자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비용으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외하고 홍콩 입장에서 해외에서 돈 들어오고 해외로 돈 지급하는 거 다 면세다라고 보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그룹 내에서 벌어들이는 소득이 과세로 꼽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원가, 비록 이자를 해외로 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적정한 이자율이라면 예, 비용으로 공제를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이해되시겠죠? 역시 십 번, 양가로 십 번 앞에다가 C, P 십육, 페이지 십육, 십육 페이지 또 가서 보세요 라고 쓰세요. 예, 나중에 한 번에 페이지 십육 가서 한 번에 쭉 정리하겠지만, 예, 이렇게 써, 써 넣으셔야지 이자에 대해서 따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십일 번 허가받은 항공기 임대사업자 임대활동 또는 항공기 임대관리 동의 거예요. 우리랑 거리가 멀죠? 예, 제낄게요. 예, 항공기까지 공부할 예, 여력이 안 돼요. 예, 그럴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어, 특수, 특별공제, 일반 공제 말고 특별공제에 대해서 예, 간단히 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앞 페이지 가서 보시면 특별공제, 예, 이자 비용, 이자 비용이 아니라 감가상각비 한 번에 전액 몰 수 있다. 그 다음에 상업용도로도 오 년간 쓸 수, 오 년간 상각을 통해서 비용을 인정받을 수 있고요. 컴퓨터 취득 비용, 예, 소프트웨어 비용 다 어떻게 해요? 즉시 떨 수 있다. 특별한 거죠. 즉, 특별한 거죠. 당연히. 전액해준다잖아. 예. 그 다음에 금융기관 이자 수익 면세다. 예, 예, 금융기관, 아니, 금융기관에서 받아온 이자 수익은 면세다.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예, 펀드 수익인데 역외 펀드에서 받아온 수익도 당연히 면세다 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이야기에서 친환경 자동차까지 포함해서 백 퍼센트 취득한 해에 백 퍼센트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십 번, 예, 에스크로 펀딩하는 법인, 예, 홍콩 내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건 과세로 돼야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원가도 어떻게 한다? 이자 비용도 세무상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 예, 이제, 어, 중요한 감가상각이에요. 한국의 감가상각과 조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감가상각, 어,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잠시 쉬었다가 감가상각만 따로 한번 고비를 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